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시월 구일 오후 다섯 시 육 분입니다. 오늘도 생방송을 할까 하다가요, 또 늘어지고 하면 또 볼 것도 없고 사실은 그래서 그냥 녹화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순환매가 펌핑이죠. 이건 순환매가 아니라 펌핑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요게 비싸면 아마 가두리, 가두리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가두리 코인에 물리면 답도 없습니다. 정말로 답도 없습니다. 롱 참으시고요. 어, 지금 상황에서, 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일부 매수를 하셔도 좋다. 하지만 큰 돈은 들고 있어라. 그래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한쌤 저는 이제 들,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수익금이 이미 났었던 걸 담보로 평단을 한 팔천만 원, 이천, 팔천이란다. 이천팔백만 원, 이천팔백이십 정도 될 겁니다. 이삼십 정도의 평단이 맞춰져 있습니다. 지금 이 퍼센트 가깝게 지금 손실 중이네요. 어, 그래요. 네. 어, 여러분들도 지금은 무리하실 필요가 없는 구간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리하실 필요가 없는 구간이고, 그리고 긍정적인 이야기도 같이 함께 드릴 테니까 끝까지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뉴스 또 살펴보도록 하죠. 저희 단톡방은 이제 한 분 또 나가셨고, 그렇죠? 어, 압수수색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음, 믿을 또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바이낸스도 해킹 당했다 그러는데 그 바이낸스도 해킹이 아니라 자기네들끼리 이제 짜고 치는 걸 거예요. 얼마나 좋아. 그죠? <coughs> 버팀목 반도체도 혹독한 겨울 진입. 참. 오늘 뭐 요즘 뭐 김작가 티비인가요? 그런 거 보다 보니 이런 말이 많이 나오더라. 바닥은 언젠지 모른다. 뭐 작년에 그렇게 사라고 외치던 인간들이 지금 와서 바닥이 얼마인지 모른다. 어, 참 더 빠질 거다. 참 한심하죠. 어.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한심한 게 아니라 그걸 말 믿는 사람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작년에 이미, 이미 이 올해 이렇게 될 거라는 징조들은 상당히 많이 보였어요. 그죠? 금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불경기인데도 불구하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어버렸단 말입니다. 그게 하락 divergence랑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원래 작년에 코로나 이전에 한번 조정이 나왔었어야 됐습니다. 무난한 조정이 나왔었어야 됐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어버리면서 지금 저는 어, 좀 음모론적인 이야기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도 미국이 터트린 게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코로나 이후로 유일하게 코로나를 이후로 유일하게 이득 보는 나라가 미국, 미국밖에 없거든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조금 음모론적인 거니 막 그러지 않을까, 그냥, 그냥 추상적인 그런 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그냥 유출된 게 아니라 이제 예를 들어서 중국에 있는 어떤 연구진한테 로비를 해가지고 그 사람 유출시켜버려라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사실 정치적인 건 음모론 막 파고들면 끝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 상황에서 미국이 지금 유일하게 달러 강세로서 유지되고 있고, 그리고 뭐 러시아나 중국들이 지금 공격을 계속 당하고 있죠. 금융 자본 공격 계속 당하고 있고, 과거에도 뭐 그렇게 했었었는데 지금 버티다가 이번에는 지금 큰 걸 맞고 있는 그런 상태다. 어, 근데 어쨌든 뭐 그거는 변론이고요. 그건 제 그냥 생각이니까. 그렇지 않을까? 그럴 것이다가 아니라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도 지금 중국에서 유출됐다는 가능성 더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항상 완방경을 믿진 않으니까. 어찌되었건 그런 상황 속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주가의 상승장은 언제 올 거냐라고 질문하셨을 때 저는 이천십삼 년 하반기라고 작년부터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하반기 때 좋아질 거라고. 근데 그 상반 하반기도 상승장이 아니라 큰 규모의 반등장일 것이다 라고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그죠? 그래서 뭐 상승장이 지나가려면 생기려면 이십오 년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만, 추세 상승장이 그래 어쨌든 돈을 다 태워야 되는 부분이고, 부동산도 한번 경기도 녹여야 되는 부분이고, 갈 길이 많습니다만, 어찌되었건 지금 우리 주식시장은 저렴한 가격이라는 것에 대한 비전은 없, 그 달라질 건 없습니다. 하지만 바닥은 알 수 없습니다. 바닥은 내년 봄이나 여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저는 내년 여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항상 무리하지 않는 상황에서 들고 계시는 건 괜찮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죠? 크게 빠지지도 않을 거고. 자, 뭐, 뭐 어쨌든 넘어가겠습니다. 뭐 그 반도체 지금 겨울 반도체는요 지금 상당히 안 좋아요. 그죠? 안 좋은 게 아니라 작년에 안 좋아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안 좋아질 거다. 어, 지금 안 좋은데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은 뚫고 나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 삼성전자의 그 반도체 기술력은 세계에서 최강이기 때문에 어, 아마 더 나아, 이제 나아질 겁니다. 나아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큰 이슈가 두 가지 남아 있잖아요. 그죠? 이게 중국의 거, 그, 그거, 그 뭐냐, 선거, 그 당 회의, 그리고 미국의 선거, 두 가지가 있으니까 지나고 나면 좀 나아질 겁니다. 그리고 너무 심려치 않으셔도 되겠고요. 어. 반도체 패권 경쟁 약화, 격화, 네, 약화란다. 네. 저 지티엑스가 좀 됐고, 이건 됐고, 저 상승 삼십억. 자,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반도체 그거, 그거 뭐냐. 그, 그 때문에 중국에 지금 장, 정상 안 되거든. 중국에 우리가 저 판매율이 거의 사십오 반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요 정도면, 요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제가 매출이 영, 실제로 수익이 오십억 정도 됐으니까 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에너지 수입 늘고 관광 진짜 커지고 장난 아니죠, 그죠? 네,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어, 차님 보내주신 뉴스는 좋은데 뭐라고 할까? 좀 이렇게 너무 자잘한 뉴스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래도 감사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거기죠. 튜닝 카페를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뉴스가 조금 굵직한 뉴스가 들어있더라고요. 여기도 똑같은데. 자, 한은 총재 내년 일 분기까지 오 퍼센트 물가 금리 인상 기조 지속할 거다. 에너지 수입 늘고 관광 가지고 아까 뉴스 있었던 거네요. 그죠? 한국의 기초체 흔들거리고 있다. 하루만 넣어도 이자 소설 파킨투션 유목민 고금리 차도 삼만리. 코인 삼백만 투자 삼십억 벌어 그래 삶은 달라지지 않았다. 뭐 이제 한번 봅시다. 쭉쭉. 자, <clears throat> 경상수지도 떨어지고 있고 관리재정 수지 줄줄 빠지고 있습니다. 그죠? 어, 어, 달러가 강세인데 왜 한국에 여행을 오지 않을까? 음, 참 안타깝네요. 어, 이제 내년부터 나아질 겁니다. 그 관광도 조금씩 풀릴 거고, 이제 그, 뭘까, 왔다 갔다 하는 부분도 좀 풀릴 거니까, 어, 나쁘지 않, 그 지금 상황이 이렇더라도, 이렇더라도 항상 이제 우리 엘리어트파동도 그렇지만 우리 투매의 끝에서 그리고 침체가 나오고 그리고 매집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좀 이따 이걸 얘기할 건데. 음, 아, 정말. 음, 요것도 지방의 가, 그 가속 한번 애가 없으니까 이게 이제 한 이십 년 뒤에는 정말 지방대학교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방은 대학 옆에 있지 마시고 공장 쪽이 차라리 나을 겁니다. 하루만 넣어도 이제 파킹 어쩌고 요거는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 되고, 요거 볼까요? 음. 코인으로 삼십 퍼센트 퇴사했지만 이름 넣어서 행복하지 않다더군요. 음. 왜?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건 약간 찌라시성 뉴스 같은데. 그죠? 음, 실제 부인들은 명품을 많이 가지지는 않습니다. 네, 그런 이야기 별 쓸데없는 이야기네요. 네. 삼 년 내 김치코인 반등할 거, 김치코인 쳐다보지 말아라. 코인파이족 시작 전망. 저랑 비슷하네요. 그죠? 어, 어, 그래서 저랑 비슷한 관점인데 김치코인 쳐다보지 말아라. 어. 거래량 맞는 메이저 코인 집중해라. 차트 분석부터 해야. 암호화폐 노하우. 이거 뭐 다 돈 받고 쓴 기사입니다. 뭐 딱 봐도. 자, 음... 한국 우주로켓 한화가 만든다. 누리 핵심 기술 이전. 한화그룹이 매력적입니다. 주식에서. 이번에 서울에 그, 그, 불꽃놀이 한 것도 한화그룹이 주체가 돼서 했죠. 어, 세종이 소폭 반등했다. 세종이 이제 먼저 빠졌으니까 이제 멈추고 있는 부분이다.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집값, 그 집값도 반짝 반등하다가 다시 밀려 떨어질 거다 그랬죠. 네. 정체 받다가 그 정도 보겠습니다. 음... 네, 뭐 됐습니다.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보기 앞서서 다시 이제 금리하고 그런 것도 챙겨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자, 금리가 딱히 오르지 않았어요. 오르지 않았는데 반등 요 정도는 우리가 예상했던 그런 정도 수준이잖아요. 이 정도 반등할 거다. 이렇게 한 이 정도, 이십 원 정도까지 반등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어, 지금 딱 그 자리인데, 그죠? 딱 모으려고 요 자리인데 한번 요 정도까지 가나, 요까지 가나, 요 정도 관점이거든요. 요까지 가나, 요 정도 가나. 그래서 금리도 앞으로 좀 꿀렁꿀렁 거릴 겁니다. 올려도 크게 막 쫙쫙쫙 올라가기도 힘들 거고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봉우리가 이제 스토캐스틱 상징 봉우리가 엄청 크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상승이 꽤나 강하게 증가됐다는 이야기거든. 그래서 제가 이걸 뚫을 때, 요때 천삼백사십 원 정도 말씀드리다가 뚫을 때 이거 한 번 더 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는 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좀 강조를 드렸던 부분도 사실이죠. 그쵸? 네, 그렇게 되는 부분이고, 어, 큰 추세가 아직 이 추세에서 이 추세가 더 강해졌거든요. 강해졌다가 최근에 이 추세가 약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이 메인 메이저급 추세가 깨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메이저급 추세가 깨질 때가 비트코인, 비트코인 코인을 든 주식이든 아주 강하게 살 수 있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깨질 것이다 라고 운운하는 건, 이걸 깨질 것이다 운운하는 건 아직까지 시기상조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이것도 빠질 때 얼마를 말씀드렸냐, 천사백십이 원 정도까지, 천사백십 원 정도까지 무조건 빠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건 요거 깨지는 걸 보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밀어버릴 것인가 아니면 다시 꿀렁꿀렁 하면서 하다가 이제 다음 달에 한 번 더 들어 올려주고 이렇게 빠질 것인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빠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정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coughs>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언제 똑같은 말을 해왔냐면, 어, 비트코인을 작년 봄에 이런 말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때 저를 되게 좀 뭐라 하셨어요. 그러니까 무시하셨던 분도 계셨고요. 그 당시에. 왜냐면 제가 이때 뭐라 그랬냐면 비트코인 최소 칠 원은 왔다 그랬고 여기서 팔 원, 최소 팔 원은 온 것 같다고 뭐 말씀 많이 드렸거든요. 팔 원은. 근데 계속 가니까 막 그냥 뭐 저는, 저는 여기서 다, 여기서 그 당시 다 팔았었는데 요 정도 금액대에서 뭐 막 무시하고 그러셨던 분들이 실제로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 그 환율도 여기란 말입니다. 여기 높아봐야 아니면 여기, 그죠? 그러니까 여기고, 근데 나중에 이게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아마 이게 큰 거, 이거 이게 그러니까 요때가 그러니까 요 그러니까 환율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빠질 거잖아요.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뚝뚝 해서 쭉 요 지금 지금 요 정도 구간이 한번 찍고 이렇게 빠졌을 때 요 구간에서 반등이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미국이 이때가 전쟁이 나지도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들긴 해요. 환율 여기 한번 돈이 더 나올 건데 요때 대피하셔야 됩니다. 존버할 타이밍이 아니고 그 다음, 그 다음이 진짜 존버 상승장. 그러니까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반등을 하고 이십사, 오 년, 오 년 정도 반등했다가 이십육 년, 칠 년에 다시 한번 이십오 년 정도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 그림이 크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건 그때 가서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너무 추상적인 이야기니까. 아무튼 여기서 그런 말씀 많이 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럼 뒤집어 말하면 이 바닥도, 이 바닥, 이, 이런 바닥도, 이 바닥도 있지 않습니까? 빠지더라도, 빠지더라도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아니, 그냥 그래요. 이 정도는 무조건 반등할 거예요. 거의 확신하게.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볼까 안 볼까가 좀 의문스럽다 그랬는데, 보면 속이 시원할 것 같다는 말도 사실 같이 병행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죠? 그래서 환율이 지금 빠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번 지금 이 자체 악재로 지금 빠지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환율은 일단 사지는 마세요. 달러는, 달러는 더 올라도 사지 마시고, 이제 만약에 천이백 원대 오게 되면 그때 한번 다시 사서 한번 천오백 원 또 도전해 보시던가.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때는 아마 전쟁 변수 말고는 딱히 변수가 생각나지 않는 것 같네요. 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봤고, 어, 기름값은 이제 백 달러, 어, 가고 있습니다. 그죠? 참, 참 잘한다, 그죠? 칠십 달러대에서는 매수해보라는 말씀 같이 드렸었고, 그죠? 그렇게 또 항상 들었었었는데, 뭐, 만나지 뭐. 자, 요 정도 모습이라면 여기까지 또 백 달러까지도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좀 크겠네요. 그쵸? 그래서 좀 쏘다가, 그래서 막 이렇게 툭 해서 좀 빠졌다가 뭐 들컹들컹거리는 그런 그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달러 이 상태에서 숏각 보시면 안 돼요. 요거는, 어, 숏각은 그러니까 짧게 이렇게 어떤 느낌이냐면, 혹시나 숏 보시는 분들 계실까 말씀드리지만, 요런 모습일 때는 숏을 탁 하고 손절 주고 탁 하고 띵짜하고 손절 주고 이런 식으로 하셔서 나중에 추세 터지면 크게 먹는다. 아주 그 전까지는 아주 조금씩만 먹으셔야 돼요. 제가 상승장에 매도, 공매도로 돈 많이 벌었었거든요, 옛날에. <laughs> 들고 있었으면 돈 더 많이 더 벌었을 텐데. 롱 들고 있었어요. 그렇지 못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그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주식시장은 뭐 내일 보도록, 내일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뭐 제가 조금 말하기가 조금 그 하기도 빠지고 있긴 합니다. 자, 그치만 빠질 수 있죠. 지금 추세선이 걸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빠질 수 있습니다만 이런 상태에서 빈 포지션은 안 됩니다. 어, 여기서 사는, 이, 여기서 사는 게 정신병자고요. 여기 사서 아이고 저 같이 투자합니다 하고 저 어떻게 할까 하는 건 그런 좀 정신 나간 거고요. 좀 심한 말 했습니다. 정신병 죄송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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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정신병 너무 심했던 것 같아. 그런 분들도 계시니까 그거는 짐승이고요. 네, 죄송합니다. 제 원래 짐승이죠. 짐승이고요. 사람 새끼가 아니라 짐승 새끼고 지금은 살벌만 합니다. 근데 아, 이거 말을 주워 담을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네. 어, 아, 정말 좀 왜냐면 그 예전에 그, 그, 이렇게 그 제가 뭐라 그랬지? 그 병 비읍 시옷이나 이, 이 말 썼다가 그 말 듣고 좀 혹시 딱 아차 싶었어요. 지금도 좀 재밌게 하려고 악센트를 주다가 이렇게 애들이랑 막 그 하는 그런 그 학생 친구들이랑 하다가 악센트를 주려다가 말했는데 죄송합니다. 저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짐승 새끼고요. 그죠? 하, 아, 되게 좀 그렇네. 아, 죄송합니다. 네. 저도 예전에 신경정신과 치료를 좀 받아본 적이 있었거든. 음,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지금 상황에서 빈 포지션은 안 됩니다. 다만 다만 어, 아직은 상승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풀베팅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장기적 여력이 있는 시드 정도의 매수는 괜찮습니다. 근데 알트코인 잡주 아까 전에 그렇게 펌핑한 종목도 사버리면 아마 그 저것들 상당수가 상장 폐지 돼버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건들떠 보지 마십시오. 어, 한쌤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씨팔 여기에 작도를 해놨습니다. 그림을. 그래서 만 오천 달러 정도를 그림을 그려놨었습니다. 궁금해요. 올지 안 올지. 근데, 근데 이 오기 전에 내가 반등할 거다라는 과매도에 대한 일시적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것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 모습이 만약에 하면 여기까지 간다 해도 이 씨파에 대한 가능성을 제가 미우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바꿀 거예요, 그냥. 자, 지금 각도가 좀 이렇지만 이게 로그 차트를 보게 되면 추세가 새롭게 작도가 되게 되거든요. 신기하죠? 그죠? 로그 차트의 작도도 이렇게 됩니다. 하나 보여드릴게요.
로그는 지수의 적인 그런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기 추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메이저급 추세가. 과거에 비트코인도 상수 차트를 넘겨서 반등을 하다가 다시 지구 차트에 맞고 이렇게 빠졌던 기억이 났거든요. 이런 식으로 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빠질 겁니다. 저는 근데 이 그림을 보고 있는, 좀 더 강하게 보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냐면 살짝 이렇게 밀렸다가 이렇게 좀 들어서 올렸다가 다시 이렇게 밀려서 빠져서 이렇게 가 돌아가는 모습이죠. 그죠? 그래서 이 로그 차트의 모습을 좀 더 보고 있긴 한 부분인데, 왜냐면 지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거든, 지금이. 그러니까 여기 왜 안 나오지? 그냥 가면 좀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추세적인 측면도 그렇고 로그 차트로 보니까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어쨌든 반등한다 하더라도 여기까지는 뭐 이 시장을 바꾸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오면 아, 여기까지 올라갈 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자, 그렇게 큰 부분은 그렇게 되는 부분이고, 하지만 어쨌든 추세선을 돌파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거 구간은 어 뭐라고 할까? 그, 그 비포지션보다는 아주 적은 포지션 정도는 해도 좋겠지, 좋겠다. 하지만 지금은 하나, 둘, 세 번, 이걸 네 번째로 볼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서 좀 애매해서 일단 세 번째, 삼 점 오 번째 애매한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좀 밀렸다가 다시 뚫어야 힘을 좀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그래도 실력 있는 모습이 나쁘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오를 땐 오르는 건 돈만 들어오면 되거든요. 물만 들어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다? 금리 인상을 꺾이기만 하면 비트코인은 반등을 꽤 크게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하지만 미국이 아직 금리 인상을 멈추진 않겠죠. 어, 지금 제가 예상했던, 작년에 예상했던 부분이 삼십삼 점대 중후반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러시아에 대한 전쟁 이슈와 여기까지가 좀 증폭이 되면서 지금 사 점대까지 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싶긴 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다 거의 다 왔어요. 그죠? 뭐, 그, 뭐, 뭐, 자이언트 스텝 한 번 더 한다고 해봤자 사 퍼센트고, 영 점 이, 영 점 이오 두 번 더 할 때, 그때 이제 바닥을 치고, 그것에 대한 영향으로 내년에 한번 쭉 팠다가 이렇게 가는 그림. 그죠? 그 그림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빠져주면 여기까지 반등하고 빠질 것이고. 자, 뭐 분봉 상태에서는 딱히 볼 게 없습니다. 지금 뭐 이게 먹이 가지고 볼 건 딱히 없고, 어, 그래요. 뭐 이런 수렴하는 국면에서 차트를 예상하는 건 오바고요. 그냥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 뭐다? 다우 이론. 그죠? 공포시장 다음에 침체시장이고요. 침체시장 다음이 매집시장입니다. 매집시장은 침체 시장보다 조금 더 낮은 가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거래가 다소 증가하는 형태를 보여주게 됩니다. 지금 상황이 매집 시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은 인내심을 가져야 되는 구간입니다. 저점이 갱신되더라도 인내심을 가져야 되는 구간이고, 지금 여기서 뭔가 이제 지금 와서라도 팔겠다, 막 죽겠다, 괴롭다 하시는 분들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쌤이 같이 보살펴 드릴게요. 같이, 같이 버팁시다. 버텨 드릴게요. 지금은 사고 팔고 할 문제가 아닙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그죠? 버티셔야 되는 시장이고, 지금보다 뭐 지금 이천만, 칠백만 원인데 비트코인 이천만 원 정도까지 빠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수 있는데요. 그래도 버티셔야 됩니다. 네, 이거는 여러분들의 물량, 수급적 측면에서 물량을 던지면 반등해 버릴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김작가 티비 뭐 제가 종종 보거든요. 그거 보는데 그분들이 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물리신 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말씀드려서 제가 거기다 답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저 같은 보잘것없는 사람들은 거기서 답변할 그게 없으니까 저를 봐주시는 분들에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 지나서 이십사 년 정도 돼가지고 반등, 큰 반등 나오면 그때는 무조건 파세요. 그 다음 하락이 더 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황 경우에. 근데 그때 쌍바닥이겠지. 크게 봤을 때는 그때 파십시오. 아니면 이십, 한 칠 년까지 버티십시오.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될 겁니다. 그것은 여기서 정신, 그, 정신없이 풀로 매수하셨던 그런 대가입니다. 대가. 그죠? 그래서 고통을 좀 겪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알트 개별 종목들을 보지 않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벌벌 넣고 리플을 쌍고점 만들어줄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처럼 움직일 거다라고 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똑같지 않습니까? 아, 뭐 그냥 대놓고 말해도 뭐, 그치, 네, 그지, 이렇게. 그쵸. 자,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어, 좀 걱정이 좀 되는 게 있는데, 음, 그거는 제가 빗썸입니다. 빗썸. 왜냐면 빗썸의 어떤 어제 그때 어르신인 것 같았어요. 이제 또 나이 지긋하신 이제 어머, 어머님이셨던 것 같은데 제 추측입니다. 물리셔가지고 곧 힘들어 하셨는데 이거 뭡니까? 팬케이크스왑. 대도 안 한 것들만 올라오고 있고, 음, 그게 좀 있었는데 어디 갔지? 호바토큰, 바보토큰인가? <laughs> 같은 종목이 제가 시총만 기억이 나고 어디 갔지? 죄송합니다. 뭐 나가셔도 돼요. 네. 미리 봐놓고 해야 되는데 생방송처럼 해둬버리니까. 제로 토큰 아닌데. 벨로 프로토콜. 이것만, 이거였나? 그치, 맞다. 내가 벨로다 이러면서 막 놀렸습니다. 음, 펌핑 나왔네. 탈출하셨는가? 그죠? 이거 탈출 펌핑 나왔습니다. 제가 들고 있으라고 말씀드렸고 펌핑 나왔네요. 순환매에서. 팔 원대, 팔 원대 팔천, 팔 탈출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들고 계시지 마세요. 음, 나왔네. 왜냐면 제가 순, 이거 가두리가 묻혔거든요, 지금. 그래서 제가 봤는데 십 원대에서 충분히 탈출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어, 그죠? 네. 어, 벨로 프로토콜은 탈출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저 약, 저랑 대화 약속하셨으니까 꼭 탈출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비트코인 사십시오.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차트가 아무리 좋아도 이런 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깨지면 진짜 상, 상패예요. 답도 없습니다. 이거 만약에. 만약에 하나 깨지면 진짜 답도 없습니다. 다행이다. 네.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